키워드 중국어 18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오신 여러분 진짜 진짜 행운입니다. 제가 되게 아껴놨던 컨텐츠예요. 요거 진짜 아껴놨던 거예요. 제가 요거 단어, 요 키워드를 혼자 나름대로 공부하면서 아, 중국어 배울만 하구나. 내가 중국어를 더 파야겠구나 했던 게 오늘의 키워드예요. 그래서 오늘 키워드 여러분들이 약간 소름 이런 느낌 많이 드실 거예요. 진짜 우리랑 비슷한 게 많다라는 게 느껴질 건데요. 오늘의 키워드는요. 요거 요런 느낌인데요. <laughs> 설마 이걸 갖고 왔을까 했던 그거예요. 자, 여기 오늘 방제랑 좀 보고 키워드 맞춰보세요. 맞춰보세요. 방제랑 보고 오늘 키워드 한 글자입니다. 배트맨 내가 할 줄 몰라. 그렇죠. 오늘의 키워드 정답 나왔습니다. 이걸 왜 하지? 칸이에요. 칸. 볼간자죠. 여러분들은 칸 그냥 보다 되게 쉽게 생각했을 건데요. 칸 안에는 엄청난 미스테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은 그것들을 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칸의 가장 기본적인 뜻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게 맞습니다. 칸을 검색하면요. 여기 이렇게 눈 모양이 딱 나오죠. 그래서 오늘은 계속 이렇게 볼 텐데요. 계속 보긴 볼 건데요. 보는 느낌적인 느낌이 계속 달라요. 자, 네이버에도 이렇게 많은 뜻들이 있어요. 보다, 보다, 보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생겨. 그래서 보다, 뭐라고 생각하다, 그리고 사람을 어떻게 보다. 뭐 여러 가지 느낌이 있어요. 근데 어쨌든 봐야 돼. 오늘 계속 봐야 돼요. 방송도 계속 봐야죠. 자꾸 봐야 예뻐요. 자, 그리고 칸을요. 보다라고만 알고 있었는데 바이두에 검색하면 이렇게 총 8개, 그리고 칸 말고 칸도 있어가지고 총 9개의 뜻들이 나와요. 그래서 오늘 요거 다 해드릴 건데요. 전체 다 해드릴 건데 다 뜻이 묶여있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看老师 할 때 看, 看老师 할 때 칸을 쓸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칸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칸입니다. 요거는 쪼랩들도 따라할 수 있어요. 칸, 보다, 구경하다라는 뜻이고요. HSK로 치면 무려 1급 단어입니다. 그냥 중국어를 시작하면 오늘 중국어 시작했어. 내일이면 알아야 되는 것들 칸이에요. 자, 칸, 我看书. 고양이가 뭐라고 말해요? 我看书. 고양이가 마오 마오 고양이가 뭐라고 말해요? 我看书. 이때는 특별한 뜻은 없어요. 1급 단어니까 我看书. 아주 기본 중에 상기본인데 원래 기본이 원래 막 악기도 피아노가 오래 배우면 힘들잖아요. 그런 것처럼 칸 이렇게 단어들도 그래요. 가장 기본적인 단어들이 자꾸 이렇게 세부적으로 듣다 보면 갖고 있는 비밀이 많아요. 我看书, 나 책 보고 있어 라는 뜻이죠. 你在看什么? 여기도 특별한 뜻은 없습니다. 같이 한번 번역만 해볼게요. 你在看什么? 이때도 보다 라는 뜻이지요. 你在看什么? 여기는 在를 살려서 번역해주세요. 你在看什么? 你在看什么? 在 살려서 번역해주세요.
你在看什么? 뭘 보고 있니? 응, 뭘 보고 있니? 이란 뜻입니다. 你在看什么? 그 다음 他们在看什么?他们在看什么? 노트북은 하나인데 헐벗은 남자 1, 2, 3, 4, 5, 6, 7, 8, 9, 10, 11, 12, 12가 12个同学가一起看什么?他们在看什么? 아까는 你였고요. 쟤네는 뭘 보고 있을까요? <laughs> 상상해보세요. 뭘 보고 있을까요? 케로로? 텔레토비? 도대체 뭘 보고 있을까요? 무슨 무슨 AVI를 보고 있겠죠? <laughs> 他们在看什么? 그들은 뭘 보고 있나? 라는 뜻이고요. 자, 요것도 한국말 어순 그대로예요. 잘 보세요. 看, 보다, 什么, 뭘, 看, 보긴, 뭘, 봐. 어순 그대로예요. 자, 보다, 보긴, 看, 보긴, 什么, 뭘, 看, 봐. 그러면 보긴 뭘 봐? 결과적으로는 뭘 봐, 시끼야. 이런 뜻이겠죠? 요건 약간 看什么看 요런 느낌으로 말씀하셔야 돼요. 看什么看. 아까는 看什么 정말 궁금해서 묻는 거예요. 정말 궁금할 때 你看什么?你看什么? 정말 궁금할 때는 你看什么? 근데 看什么看 그러면 우리말 어순 그대로 보긴 뭘 봐. 보긴 뭘 봐. 그쵸? 아까 시비 거는 말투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느낌이라는 거예요. 看什么看. 눈을 살짝 내리깔고 보기는 보는데 요렇게 봐야 돼. 看什么看. 느낌 확실히 알겠죠? 요걸로는 느낌 잘 안 와요. 요걸로 보시면 느낌이 올 수 있겠습니다. 뭘 보냥? <laughs> 그렇지? <laughs> 뭘 보냥? 이 느낌이에요. 뭘 보냥? 그래서 看의 첫 번째는 별거 없어요. 看의 첫 번째. 怎么看? 어떻게 보나요? 시계 같긴 한데 이 시계를 도대체 어떻게 보나요? 뭐 이런 것도 이때는 看 가지고 있는 아직까지는 숨어있는 뜻이 나오지 않았어요. 别看我. 애기들은 나만 가리면 안 보이는 줄 아니까 别看我. 요것도 숨어있는 뜻 없어요. 있는 그대로 번역하시면 돼요. 怎么看? 어떻게 보는 거야? 그리고 别看我. 요거는 무슨 뜻? 别看我.别看我. 무슨 뜻? 아직까지 이거 왜 하나 싶죠? 뒤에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别看我.别看我. 나 보지 마. 나 보지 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나 보지 마. 别 뭐뭐 하지 마. 看 보지 마. 날 보지 마. 라는 뜻이고요. 怎么看?别看我. 여기까지는 숨어있는 뜻이 없기 때문에 금방 장문까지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만 하면 여러분들이 도대체 이걸 왜 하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세 개를 다 한 다음에 진행해 볼게요. 자, 요게 첫 번째 看이었고요. 두 번째는요. 看은 看인데 네이버에는 그 뜻이 나와 있지 않아요. 제가 말하고자 하는 看의 뜻이. 한국어와 너무 닮은 看. 어떻게 또 볼 수 있냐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 오늘 엄마 보러 가.
엄마를 우리가 엄마를 이렇게 보러 가는 게 아니죠. 뒤에 사람이 올 때 나 오늘 엄마 보러 가 라고 한국 사람이 말해요. 그럼 그게 무슨 뜻이에요? 나 오늘 엄마 보러 가. 그거를 한국어로 생각해보고 중국어로도 옮겨보세요. 그렇죠. 사람을 보러 간다는 건 사람을 만난다라는 뜻인데요. 여기에는 뜻이 나와 있지 않아요. 그리고 중형사전에도 meet의 뜻은 없어요. 그러니까 서양 사람들은 이걸 이해하기가 좀 힘들겠죠. 왜 엄마를 look, 왜 엄마를 see 하지? 그게 이해하기 좀 힘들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해할 수 있어요. 이럴 때 이해할 수 있어요. 回家看看父母。回家上班族 우리 출근하시는 여러분들, 회사원 여러분, 常常 자주 回家 집에 가셔서 看看父母，看看父母，看父母 이때 看은 어떤 의미라고요? 부모님을 정말 보기만 하고 올 거예요? 스토커예요? 우리는 부모님을 이렇게 몰래 훔쳐볼 필요가 없죠. 부모님을 만나러 가는 거죠. 사람을 만날 때도 이렇게 看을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을 볼 때는 만나다라는 속뜻이 숨어 있는 거예요. 마치 우리말처럼. 엄마 만나러 가, 친구 만나러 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나 오늘 엄마 보러 가, 나 오늘 내 친구 보러 가, 나 오늘 우리 오빠 보러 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중국도 똑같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来来来来来来看我 와서 정말 날 봐달라는 걸까요? 뭐 얘가 뭐 쇼걸이야? 왜 날 봐달라고 해? 그럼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 이 강아지가 하고 싶은 말은 来来来来看我 이건 어떤 의미? 그렇죠. 날 看我 날 만나러 와달라는 거지. 多多你好久不见. 그렇죠. 나를 만나러 와줘. 나를 만나러 와줘. 그 뜻이고요. 치우미님이 얘기한 것도 잠시 후에 나와요. 잠시 후에 나와요. 자, 이때도 쓸 수 있어요. 他开完会 그는 회의를 마치고 顺路 길을 따라서 그 길에 회의를 마치는 그 길에 看朋友去了. 이때도 친구를 이렇게 멀리서 뒷다 보는 게 아니죠. 친구를 찾아갔다, 만나러 갔다 이 뜻이. 그러니까 요게 첫 번째 카테고리는 看이 우리말이랑 얼마큼 닮아 있는지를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去看看 이렇게 있으면 이게 요거잖아요. 가서 봐봐, 봐방가? 가서 봐봐. 그것도 똑같지 않아요? 去看看. 그러면 이게 가서 보라는 건데 약간 시도해보다, try해보다 뭐 이런 뜻이 있잖아요. 근데 이걸 만약 영어로 바꾼다고 생각하면 바로 우리말처럼 그대로 옮길 수는 없어요. 어떻게 go to see 약간 어색하잖아. 이때는 정말로 가서 짠 하고 보는 게 아니라 가봐봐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잖아요. 요런 뒤에 보면 요런 느낌으로 예를 들면 想和你去看看.想 나는 和你 너랑 去看看 이거는 정말 가서 어떤 사물을 보겠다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석돼요? 우리말처럼 해석하시면 돼요. 진짜 가가지고 어떤 뭔가 대단한 물건을 보겠다는 게 아니라 想和你去看看 그러면 <laughs> 世界那么大我想去看看.对，辞职信的对吧? 자, 想和你去看看. 그러면 나 너랑 한번 가보고 싶어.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어. try 해보고 싶어. 그때도 이렇게 看看 우리말처럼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요렇게 지금까지 봤던 거 我去看看 내가 가볼게. 그리고 요때까지 했던 쭉 내용들을 했던 쭉 요런 내용들을 요 내용들을 문장으로 좀 만들어 보면 어떤 느낌인지 좀 느낌이 올 거예요. 여기 한번 볼게요. 稍等,稍等. 好好好，请稍等. 아까 적어온 게 여기 있는데 여기 있다. 찾았다. 여기 보시면 여태까지 했던 보다, 看이 어떻게 우리말하고 닮아 있는지 쭉 볼게요. 첫 번째 看, 보다. 진짜 눈으로 보는 거. 지금 뭐 보세요? 당신을 보고 있어요. 보기는 뭘 봐요? 보지 마세요. 이때도 看 쓸 수 있고요. 사람을 볼 때는 그걸 보긴 보는 건데 진짜 뒷다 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만나로, 그쵸? 뭘 시도해보다 의미 맞아요. try 해보다. 여기에 보시면 이게 바이두에 있는 사전인데요. 여기 보시면 先试试,先试试. 먼저 가서 试试 테스트 해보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아까 看 애기를 보다는 거는 여기에 보시면 照顾의 뜻도 있는데 这里 그건 다른 사전인가 보다. 일단 하여튼 요거는 그 뜻이고요. 다시 한번 쭉 볼게요. 稍等. 요거 먼저 해보시면 느낌이 올 거예요. 네, 그 뜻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느낌들은 한국인들이 제일 잘 이해할 수 있어요. 자, 여기부터 하나씩 번역해 보겠습니다. 정말 눈으로 보는 것부터. 진짜 눈으로 보는 거. 지금 뭐 보세요? 당신을 보고 있어요. 뭐 보기는 뭘 봐요? 보지 마요. 여기서부터 쭉 하나씩 해보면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우리말하고 제일 닮은 看에 대해서. 저는 看 이거 하면서 진짜로 한국어랑 제일 많이 닮은 글자가 이게 아닐까. 되게 오래된 글자라서 그런가? 되게 오래된 글자라 가지고 그런가 봐. 볼간자. 对，你在看什么? 정말 눈으로 보는 거. 在看什么? 이렇게 쓸 수 있고요. 在看什么?在看什么? 당신을 보고 있어요. 在看你呀，你在看什么？对， 그리고 我在看你. 나는 在 뭐뭐 하는 중이다. 看你，我在看你. 그리고 보긴 뭘 봐요? 보지 마요. 보긴 뭘 봐요? 보지 마세요. 요거 아까 했던 거. 약간 이렇게 이런 내려가는 느낌으로 보다 뭘 보다 쭉 쓰시면 돼요. 네 글자로 보긴 뭘 봐. 이거 네 글자로 보긴 뭘 봐요. 看什么看?看什么看? 보지 마! 보지 마! 할 때 또 뒤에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看什么看? 보지 마!
别看,对.别看,别看了,别看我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보다 보다 보면 사람도 볼 수 있는데 사람은 정말로 그냥 보는 게 아니라 만나는 거죠. 그래서 나 오늘 엄마 보러 가 라고 하는 거는 엄마를 뒤에서 멀리서 보는 거 아니고 엄마를 만나러 간다는 뜻이에요. <laughs> 滚开,为什么?看什么看? 자, 나 오늘 엄마 보러 가. 今天我去看妈妈. 그렇죠. 오늘 我 혹은 今天이 앞으로 가도 되고 뒤로 가도 돼요. 我今天看妈妈。我今天去 가서 가야 볼 수 있으니까 去看妈妈。我今天去看妈妈。我今天去看妈妈。 와, 여러분 참 잘한다. 요거 뭐 어디다 써야 될지 헷갈릴 텐데 가야 볼 수 있으니까 그 순서대로 머릿속으로 그림 그리시면서 작문을 하시면 돼요. 我今天去看妈妈. 그러면 나 오늘 엄마 보러 가라는 뜻이 되고요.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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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다 먹어보다 입어보다 뭐 느껴보다 뭐뭐 해보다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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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볼 수 있어요. 시도해보다 try 해보다의 뜻으로. 가봐봐 가봐봐 가서 봐봐. 你去看看你去看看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가, 봐, 봐니까 똑같지, 우리말 어순이랑. 가, 봐, 봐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내가 한번 해볼게. 내가 한번 해볼게. 요거 아직 그림이 안 나왔는데 여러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내가 한번 해볼게. 내가 한번 해볼게. 내가 한번 해볼게. 我试试看 좋습니다. 我试试看 좋아요. 또 다른 표현도 있어요. 做도 쓸 수 있고요. 我试试看. 내가 한번 해볼게. try 해볼게. 我试试看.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한번 말해보세요. 여러분들이 한번 말해보세요. 来来来来，我来看看. 이것도 돼. 我来看看. 내가 한번 해보자. 이때 来는 오다가 아니라 내가 능동적으로 해보겠다. 그것도 좋아요. 我来看看. 내가 한번 해서 보겠다. 我来看看. 아까 그것도 좋아요. 이것도 좋다 진짜. 我来看看. 이것도 약간 살아있다. 살아있네. 我来看看.我来看看.我来. 자, 오늘 모든 문장에는요, 看이 들어가야 돼요. 그게 오늘의 목적이에요. 看이 없는 문장은 없어요. 오늘 어떤 문장도. 자, 너님들이 말해보세요. 你们说说看.你们说说看. 말 좀 해봐니까 你们说说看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你们说说看. 그리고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모르는 단어가 있을까봐 요건 쪼랩들이 보기 조금 힘든데 노래 제목인 것 같아요. 아마 우리나라 가수인 것 같고요. 노래 제목 같은데요. 像我 나처럼 一样像我一样 나처럼 做做看像我一样做做看 좀 해봐 좀 해봐. 그러면 아까 노래 제목 같은데 우리 노래 제목 같아. 像我一样做做看. 그치? 날 따라 해봐요. 혹은 나처럼 해봐요. 둘 중에 뭔지는 모르겠어. 像我一样 나처럼 해봐요. 이런 노래가 있어요.
그쵸. 해보다가 진짜 看이라니 신기하죠. 이게 우리만 이해할 수 있는 정서라니까. 그래서 한국 사람이 중국어 배우기 진짜 쉬워요. 像我一样做做看, 나처럼 해봐라. 요렇게 할 때. 근데 이게 노래, 이게 오렌지 캐러멜인가 그거 같은데. 그 키 큰 저기 애프터스쿨의 유닛 멤버 <laughs> 동요는 아니었던 것 같고, 이게 이런 글들이 많은 걸 봐서는 이 노래 제목인 것 같았었어. 나처럼 해봐요 인 것 같아. 像我一样做做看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어렵다 어렵다 하지 말고 일단 学学看. 자꾸 중국어 뭐 어렵네 어쩌네 하지 말고 어려우면 이렇게 잘 하시겠어요? 중국어 어렵다 하지 말고 学学看. 이때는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그렇죠. 공부 한번 해보세요. 学学看. 공부해봐. 学学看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学学看. 진짜 하나도 안 어렵죠? 공부해봐. 이거를 외국 친구한테 어떻게 이해시키겠어요? 우리는 그냥 듣자마자 직감적으로 느낌 딱 오잖아요. 学学看 공부해봐. 근데 이거를 영어권 친구한테 이해시키기 진짜 힘들걸요? 일본어는 얘가 이까지 배우지 못했지만 学学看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尝尝看.尝尝은 어떤 음식을 맛보다예요. 아, 날 따라해봐요. 2NE1이야. 쏘리. 그쪽으로 잘 몰라요. 尝尝.尝尝은 맛보다예요. 그러면 尝尝. 근데 외국 사람이 느끼기에는 尝尝은 그래 맛보다야. 근데 看은 자기들이 배우기에는 see, look, 뭐 view 이런 뜻이 있는데 갑자기 看이 나와. 근데 한국 애들은 막 이해해. 같은 반에 있는 한국 애들은 막 이해하고 막 매일 필기해. 걔네 진짜 모르겠어. 그러니까 되게 우리가 공부하기 우세하다니까 이게. 尝尝看 맛 봐라. 맛 좀 봐라. 뭘? 我做的 potato. 내가 만든 potato를. 그렇죠. 点点看. 点点看 한번 눌러봐라. 눌러봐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잘한다. 对我尝尝看. 한번 맛봐봐. 내가 한 거. 내가 만든 감자 맛 좀 봐라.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이 한번 说说看 말해보세요. 小朋友们做的对不对？你们说说. 그거 되게 이해가 안 되잖아요. 说는 말하는 거고 看은 보는 건데 말해봐라. 그게 정말 이대로 옮겨진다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나는 이거 하면서 아, 중국어 할만하다 생각했었는데 说说看小朋友们做对不对？说说看. 내가 너무 강요하나? <laughs> 나의 생각과 사상을 너무 강요하고 있죠? 说说看 말해봐라. 小朋友们做的对不对啊? 이 꼬마 친구들이 하고 있는 이 짓거리가 对不对? 맞는 짓거리인지 나쁜 짓거리인지 说说看 말해봐라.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거를 try 해봐라. 이렇게 쓸 수 있겠지요. 说说看小朋友们做的 이 친구들이 하는 게 맞았는지 틀린지 말해보세요. 你说说看小朋友们做的对不对？
说说看 여러분들이 한번 说说看 얘기해보세요. 汉语难不难? 중국어가 어려운지 안 어려운지, 이들이 하는 게 맞는지 안 맞는지, 옳고 그른지, 对不对, 옳은지 아닌지 여러분들이 说说看 말해보세요. 말해봐. <laughs> 说说看.对，他们做的是不对的。然后汉语根本不难。别扔到地上香蕉皮。 <laughs> 扔到地上，扔 아, 땅에 버리지 말라고 扔在地上. 내가 버린 거 아니에요 라고 답할 것 같네요. 요새 애들은 그렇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对不对?还有汉语不难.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说说看. 여태까지 쭉 보신 看들 정리해 볼게요. 쭉 정리해 볼게요. 여태까지 보신 看들 세 가지 看 봤는데요. 얘 좀 버리고 세 가지 看 봤는데요. 첫 번째는 정말 눈으로 그냥 보는 거. 그 사람을 보다 보니까 그 사람을 만나는 거. 보다 보다가 해보는 거. 입어보거나 먹어보거나 맛보거나 마셔보거나 말해보거나 이런 거. 가보거나 와보거나 이런 것들도 다 보다로 대동단결할 수 있어요. 그리고 뒤에 나오는 4, 5, 6번 看도 마찬가지예요. 4, 5, 6번 看도 마찬가지고요. 그 후에 看이 일성으로 쓰이는 看도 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요까지가 보다의 가장 기본적인 뜻들이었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별로 개의치 않고 써왔던 거 알고 보면 우리가 배우기 되게 쉬웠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별로 의심 없이 썼을 거예요. 근데 입장 바꿔서 다른 사람, 이 문화권이 아닌 사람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는 사실 이해하기 되게 힘든 거예요. 그래서 진짜 우리가 배우기에 중국어는 참 괜찮은 언어인